이 프로그램의 이름이 뭔가요?
어, 비디오 머그.
비디오 머그.
네네, 에스비에스에서.
어? 에스비에스?
네네, 맞습니다.
그럼 조르페우스의
아,
비디오 머그에서 이게 나와요?
네네, 맞습니다.
뭐야? 하데스타운 잘 되네.
잘 좋은데?
아, 오늘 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뮤지컬 배우 조형균이고요.
다정한 뮤지컬 배우 최정원입니다. 하데스타운으로 가려면 한참을 아래로 내려가야 한단다. 하데스타운으로 가려면, 하데스타운으로 가려면, 하데스타운으로 가려면 한참을 아래로 내려가야 한단다.
안녕하세요. 아, 하데스타운. 네, 여기는 저희 무대 뒤편이고요. 무대를 따라서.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저기 낮에 리허설 했잖아요.
예. 예. 일단 오늘 드레스 리허설 굉장히 좋았습니다.
아,
네, 모든 배우들이 굉장히 집중해서 좋은 연기와 음악을 보여준 것 같고 저 또한 굉장히 잘 집중하고 잘 돼서 어, 예, 오늘 안 틀렸습니다.
스스로 굉장히 잘했다. 아, <laughs> 사실 그게 중요하죠.
예, 안 틀렸어요.
그죠?
예.
자, 다음 또
저는 틀렸어요. 뭔가 하나를 하지 않았어요.
거기 안 불렀다니까요.
어디 어디 어디.
그, 그 우리
그 이제 뭘 하면 돼? 날 집으로 데려가야지. 제가 널 위한 그거를 준비하고 있었어요, 속으로. 근데 음악이 그게 아닌 거죠. 그래서 가만히 있었거든요. 음악은 흐르고 있고 둘이 그냥 쳐다보고 있다가 한이가 쭉 보는 것으로 돌려고 하길래 제가 손을 꽉 잡고 <laughs> 이미 지나간 것은
맞아.
쓴 지나간 대로.
지나간 대로 그렇게 했, 했었. 아, 오랜만에.
아니, 내일 첫 공인데 내일 첫 공 이제 클린하게 하면 되죠.
그쵸.
네, 저희 공연 전에 항상 이렇게 안무랑 동선 맞추는 파이트 콜 하고 있습니다.
Fight call.
Fight call.
Yes.
출근할 거예요? 아, 네, 알겠습니다.
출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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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퇴근은 없어 그저 바람 따라서.
여기는 이제 배우들이 직접 연주하는 부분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일단 저희는 오르페우스들은 기타, 우리가 기타 지옥이라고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저희 오르페우스들은 일단 공연 분장 콜 타임에 이제 출근을 대부분 하는데 보통 한 한두 시간 일찍 와요. 방에는 정말 외롭게 기타 하나가 딱 놓여져 있거든요.
하데스는 하늘가.
아.
사실 이 젠더 프리 헤르메스가 아시아에선 처음이라면서요.
네, 맞습니다.
배우 입장에선 이게 어떻게 다가오나요?
이게 음악적으로 뭐 지옥 가는 길 철길 위에 다. 근데 저는 그분들의 똑같은 키로 이게 합창이 있어서 키를 바꿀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지옥 가는 길 철길 위에 음이 다 낮다 보니까 어, 이게 와, 이게 쉽지가 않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제가 지금 말하고 있는 대사톤이 제 그냥 멜로디 라인이 돼버리더라고요.
지옥 가는 길 철길 위에서 슬픈 노래, 슬픈 얘기, 슬프디 슬픈 슬픈 노래.
반대로 생각하니까 다 대사인 것처럼 느껴져서
진짜 말하듯이.
말하듯이 할 수 있는 거를 좀 오랜만에 처음 했고, 저도 젠더프리가 처음이라 처음에는 젠더프리 좀 남성적으로 해야 되나? 뭐 이런 생각도 했는데, 그냥 그것 여성도 남성도 아닌 그 중간에서 할 수 있는 부분들을 찾아 아, 내고 있고.
이게 그 뮤지컬 넘버가 다른 뮤지컬 듣던 거랑은 좀 음악이 좀 다른 것 같다 이런 느낌이 들거든요.
저는 처음에 그 이게 <laughs> 일단 남자 노래라고 생각 안 했어요.
뭔가 신비한 면이 있는 아이였지. 신들의 은총을 받은 아이였으니.
제가 사실 초연 때는 뭐 아시는 분도 있긴 한데 가성이 아예 안 나왔어요. 가, 예.
아, 이거 어머 지금 완전 너무 잘 나오잖아.
집에 가면 이제 막 가성 잘하는 법, 그 유튜, 너튜브나 이런 데서 막 계속 이렇게 막 찾아보고.
어.
근데 이제 재연하면서도 사실 이제 이 오르페우스 넘버가 단순히 사실 가성으로만 또 해결할 수 없는 노래여가지고 각자만의 <laughs> 어떤 해결책을 찾아야 되는데, 민석이 소리가 진짜 전 처음 듣고 아 진짜 오르페 진짜 오르페우스다.
다, 다 놀랬어요. 힘을 한 연습실에서 우리 음악 연습 들어갔는데 힘을 하나도 안 줬는데 갑자기 에픽 이런 거를 그냥 랄랄랄랄랄랄라.
네. 네. 그리고 기본적으로 톤이 그냥 야 민석아 네? 네? 그래서 민석이한테도 막 진짜 많이 배웠어요.
근데 민석이는 형균이 형이 신이래요. 오르페우스 신 진짜. 와, 저 형은 미쳤다고 이러면서 그 민석이만의 좋은 점으로 또 민석이가 처음이라는 거가 연기자로서 처음, 뮤지컬 배우로서 처음 무대에 선다는 게 이 작품에 굉장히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음.
이 오르페우스가 음악만 알고 삶을 잘 모르면서 그 대신에 세상을 혁명하는 캐릭터인데 그거에 가장 잘 어울리는 그 우리 대한민국 가수 중 한 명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오늘 드디어 첫 공 하데스타운이 오픈하는 날입니다. 안녕하세요. <gasps> Today first performance.
Yes, yes.
Yeah.
아, 지금 미칠 것 같아.
미칠 것 같아요?
예, 너무 행복해요.
선배님 너무 멋있습니다.
아유, 정말?
으, 그럼요.
나 여기도 날개, 여기 뒤에도 날개.
화이팅! 화이팅! 여기가 노란불이 들어오는데 초록불로 바뀌면은 저희가 입장을 하게 됩니다.
네, 오늘 하데스타운 첫 공연 캐스팅 명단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오르페우스 강현 배우님, 예! 헤르메스 정원 선배님, 예! 페르세포네 선영 선배님, 에우리디케 환희 배우님, 하데스의 현준 선배님, 그리고 저희 페이츠 분들, 워커분들, 연주자분들.
공연 한 편을 보면 또 안 보이지만 정말 많은 분들이 함께 해야 이 공연 한 회차가 올라가는 거잖아요.
저희 또 항상 나갈 때 이제 또 소품팀에서 항상 그 꽃과 수첩을 이렇게 딱 주시면 딱 꼽고 이렇게.
무대 감독님이 계시거든요. 이승철이라는 무대 감독이 있는데 큐가 천사백오십오예요. 천사백오십오 번을 이 큐가 본인이 한 작품 중에 가장 많다고 하더라고요.
저희 또 음악 감독님이 또 밴드잖아요. 피아노 연주와 아코디언도 하고 그 상황에서 지휘까지 해야 돼요.
그 아코디언이 십육 킬로그램래요.
네. 그러니까 관객분들은 모르지만 음, 밴드 분들의 이 인이어와 이 통해서 정말 많은 신호와 예, 큐 사인과 엄청난 저희의 어떤 신호들이 진짜 샤롯데 극장을 채우고 있습니다.
극장에 계신 모든 분들 다 통틀어 가장 편안하신 분이 관객분들이실 거예요. 그러니까 즐겨주시고.
관객분들 편하게 네. 즐기시면 됩니다.
Director, yes, maestro, 박소영.
Yes, director. Yes, yes, yes.
소영이 뭐예요? 저런 모습. 너무 프로다운 모습.
그러니까 감독님 오늘 첫 공입니다.
네, 파이팅 하겠습니다.
화이팅. 오케이, 화이팅.
안녕하세요, 어셔님들. 저녁에 잘 부탁합니다. <laughs>
제 거 말고 다른 분들 거.
아, 민석이 거 봐야 돼. 민석이 거.
제 거는 아, 제 거는 아직 검증이 안 돼가지고.
민석이는
저 일단 댓글창은 안 들어가 보려고.
그냥 민석 민석이는 그냥 이
너무 잘합니다. 너무 잘해요.
너무 잘해.
노래가 이 오르페우스의 노래가 그냥 민석이 거예요, 그냥 진짜.
찰떡이야. 어. 찰떡이야. 널 위한 반지도 없고 만찬도 준비할 수 없어.
형님, 연기 보이스 미쳐서.
또 오늘 형균이가 하니까 난 솔직히 너무 든든하다.
아, 나도 보러 가니까 든든해. 오케이, 화이팅!
잘해보자.
오케이. 네.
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관객분들에게만 준비된 선물 같다. 예. 첫곡 파이팅 하자.
조형균 장.
어, 고마워.
아, 우리 그리스 신화의 에우리디케와 오르페우스 그리고 하데스와 페르세포네의 사랑 이야기를 다룬, 어떻게 보면 계속 반복되는 과정 속에 실패가 과연 정말 실패일까? 그 실패란 계속 실패를 할 수 있는 건 시도를 했기 때문이잖아요.
어, 저는 헤르메스가 딱 마지막에, 마지막 대사가 그럼에도 우리는 다시 부르리라 라는 어떤 좀 철학적이지만 철학적이지만 진부할 수 있지만 절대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되는 그런 중요한 메시지를 담고 있는 작품입니다.
어, 소름 돋아요. 어떡하지?
이 하데스타운은 좀 특별한 작품인데요. 오프닝에 커튼콜 같은 장면이 있습니다. 배역 소개를 다 하거든요. 그 배역 소개 때 나오는 관객 여러분들의 함성과 박수에 그날 공연의 온도가 정해져요. 여러분들 손에 달려있다는 거 꼭 말씀해드리고 싶어요.
한 가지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여러분들의 온도보다 저희는 더 뜨겁게 할 겁니다.
맞습니다. 오늘도 저녁에 <laughs> 화이팅!
그럼요! 화이팅!
감사합니다.